자, 오늘 읽어볼 시집 아유, 사랑은 지옥에서 온 개. 시인 이름은 찰스 부코스키입니다. 원제가 뭐냐? Love is a dog from hell. Love is a dog from hell. 자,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멘트가 또 이 시집 뒤에 써 있어요. 미쳤죠? 이거, 이거 보시면은 이거 위험한 일을 품위 있게 하는 것, 나는 그것을 예술이라 부른다. 이거는 그냥 전 세계 좌우명이 돼야 돼요. 이것 봐, 이거는 포커스도 잘 안 잡히잖아. 잡혔네. 너무 고귀한 말이라서 포커스도 잘 못 잡았죠, 아까? 위험한 일을 품위 있게 하는 것, 나는 그것을 예술이라 부른다. 자, 이게 책이 트랜스포머여서, 와, 이거 이렇게 돼 있어서 원래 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이걸 칙 뜯으면 이거 숨겨진 글이 있는데요? 요 위에 내면은 원래 보이는 면이고 요 밑에 이게 숨겨져 있던 거예요. 이거 완전히 이거 안 뜯어보면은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시의 일부가 적혀 있는 것 같은데, 검은 과부 거미한테서 탈출하기란 예술에 버금가는 대단한 기적. 그녀는 거미줄을 만들어가며 당신을 천천히 끌어당기다가 당신을 품에 안을 테고 기분 내킬 때 당신을 죽일 거야. 그녀는 내가 그리울 거야. 내 사랑이 아니라 내 피맛이. 아, 자, 찰스 부코스키 천구백이십 년에 태어났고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현대 도시인의 비행과 미국 사회의 밑바닥을 그려낸 시인이자 소설가. 아, 소설도 쓰셨네. 이 사람의 인생이 또 저의 심금을 울렸던 기억이 있네요. 오랫동안 하급 노동자로 일하며 미국 전역을 유랑했고요. 심각한 궤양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생환한 후인 서른다섯 살에 시를 쓰기 시작했다. 우체국 직원으로 일하면서 틈틈이 시와 칼럼을 잡지와 신문에 발표했다. 천구백육십구 년 마흔아홉 살 때 비로소 군소 출판사 블랙 스패로 프레스의 제안을 받아 우체국 일을 그만두고 전업 작가의 길을 걷게 되었다. 소설, 시집, 평론 이런 거 다 합쳐서 예순 권이 넘어요. 서른다섯 살부터 쓰기 시작했고 전업으로 된 거는 마흔아홉 살 때야. 찰스 부코스키가 한 말 중에 또 좋아하는 게 있어요. 아, 묘지에 써 있어서 유명해졌나? Don't try, 애쓰지 마. 이거 보세요. 어, 묘비에 적혀있고. 맞아 맞아. 애쓰지 마라가 정말 맞는 말인데 참 어떻게 보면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쉽고, 근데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고. 아, 주옥 같은 말을 많이 남겼네. 아, 이 책이 색깔도 아주 좋아요. 이게 제목이랑 뭔가 어울려. 발칙하게 아주 핫핑크와 연한 주황이 섞여 있으면서 핫핑크, 빈종이인 채로 핫핑크가 이 두 장이나 있어요. 이걸로 나중에 색종이 접기 해도 돼요. 색종이 따로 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 사실 <laughs> 외국 시인이 쓴 거 한국어로 이제 읽다 보면은 번역이 돼서 한국말투로 하기 때문에 사실 백 퍼센트는 느껴지진 않아요. 그쵸? 이게 어디서 온 제목이겠어요? 이 제목을 한 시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게 노래로 치면은 타이틀곡이에요. 하, 이거 진짜 좋아요. 제목 사랑은 지옥에서 온 개. 치즈발, 커피포트 영혼, 당구를 싫어하는 손, 클립을 닮은 눈. 나는 적포도주를 좋아한다. 나는 비행기 안에서 지루해한다. 나는 지진이 일어날 때 유순해진다. 나는 장례식에 가면 졸리다. 나는 퍼레이드에서 토하고 체스 게임에 씹에 보살핌에 몸을 바친다. 나는 교회에서 오줌 냄새를 맡는다. 나는 더 이상 책을 읽을 수가 없다. 나는 더 이상 잠을 잘 수가 없다. 클립을 닮은 눈, 나의 초록빛 눈. 나는 백포도주를 좋아한다. 내 콘돔 상자는 말라 비틀어질 지경. 나는 그것들을 꺼낸다. Trojan Ants, 성감 상승을 위해 윤활유가 발린 것. 나는 그것들을 꺼내 세계를 끼워본다. 내 침실 벽은 파란색. 린다, 당신 어디 갔어? 캐서린, 당신 어디 갔어? 가로치고 니나는 영국에 갔다. 가로 닫고. 발톱깎이랑 윈덱스 세정제도 마련해놨건만 초록빛 눈, 파란 침실, 찬란한 기관총 태양, 이 모든 게 기름 바위에 갇힌 물개 신세. 오후 세 시 삼십육 분에 롱비치 악대에 둘러싸인 처지. 뒤에서 째깍째깍 소리는 나는데 시계는 없구나. 코 왼쪽으로 뭔가 기어가는 느낌이야. 비행기의 기억은. 의치를 한 어머니와 의치를 한 아버지는 평생 토요일마다 집 안에 깔개를 죄다 드러내고 견목 마룻바닥에 왁스칠을 하고는 깔개를 도로 덮었지. 그런데 니나는 영국에 있다. 그런데 아이린은 항우울제를 복용한다. 그런데 나는 나의 초록빛 눈알을 꺼낸다. 그리고 그것을 나의 파란색 침실 안에 내려놓는다. 우리가 아, 어릴 때 국어 시간에 시를 배우면은 아, 이거는 뭐를 뜻한다. 막 문제를 풀어야 되고 정답이 있잖아요. 이거는 뭐의 비유다. 아, 화자의 의도, 그쵸? 아, 이, 그게 저는 굉장히 듣기가 싫었거든요. 그때는 더 좀 반항심이 더 심했어요. 나이가 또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 국어 시간만 되면은 일부러 다른 짓 하려고 그래요. 괜히. 아, 나는 그런 거, 그런 식으로 말로 그렇게 자꾸 분석하고 이러면서 시의 맛을 떨어뜨리는 그런 행위? 나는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괜히 막 다른 짓을 하는 거예요. 누가 뭐 봐주는 것도 아닌데 누가 보면은 좋겠다는 <laughs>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조금. 이런 식의 교육 싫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문제를 내고 화자의 의도, 이 단어가 뜻하는 것, 의미, 이거를 찾아라 하고 이제 그 답이라고 정해놓은 걸 선택 안 하면 틀리는 거죠. 아, 근데 그게 너무 너무 빡치는 일이잖아요. 그거를, 아, 이게 정답이 어딨어요. 정답이 어딨어. 근데 그거를 왜 외우, 외워가지고 맞고 틀리고를 시험 칠 때 사용하냐고요. 요, 요런 거를. 이게 보면은 앞에 계속 좀 기괴할 수도 있는 문장이나 참 다양한 문장과 단어들을 나열하고 마지막으로 갈수록 좀 초연하면서도 우울해진단 말이죠. 굉장히 장난스러운 어투로 쓴 게 많아요. 보면은. 과자를 먹으면서 담배재를 툭툭 떨어뜨리는 그런, 그런 느낌이 있죠. 어떤 성적으로나 폭력적으로나 거침없는 듯한 표현, 그리고 그냥 머릿속에서 바로 떠오르는 대로 쓴 듯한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 표현들이 결국에 이제 다 읽고 난 다음에는 어우러져서 이 작품을 좋다라고 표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좀 읽게 되고, 뒤에 보면은 여기 번역가님께서 부코스키에 대해서 좀 써놨는데, 부코스키는 자전적 소설인 호밀빵 햄 샌드위치라는 그 소설에서 아버지가 어머니의 묵인 아래에 사소한 일을 빌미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자주 학대했다고 밝힌 바 있다. 수줍고 숫기 없던 어린 시절 동네 아이들은 부코스키의 독일식 말투와 그의 부모님이 만들어 입힌 옷을 촌스럽다며 놀려댔다. 아, 아하, 이 여섯 살부터 열한 살까지는 아버지에게 면도칼 가는 가죽띠로 매주 세 번씩 맞아야 했다. 부코스키는 이것이 무가치한 고통을 이해하는 계기가 됐으며 훗날 글을 쓰는 데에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됐다고 언급했다. 크, 아버지에 대한 분노와 혐오는 여러 시에 노골적으로 드러나 있다. 카프카랑 비슷하네요. 아, 근데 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이 아버지에 대한 애증 같은 게 많네요. 제가 프란츠 카프카도 좋아하거든요. 프란츠 카프카도 아버지와의 그런 게 좀 있죠. 부코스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요 얼굴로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위험한 일을 품위 있게 하는 것, 나는 그것을 예술이라 부른다. 아, 이 말도 굉장히 좋네요. 그때 내게는 두 가지 길이 있었다. 우체국에 남아 미쳐가느냐, 아니면 그곳을 빠져나와 작가로 살면서 굶주리느냐. 나는 굶주리는 쪽을 선택했다. 아하. 아, 제가 새겨 들어야 할, 아, 말이죠.